가로획 세 개는 이렇게 좀 붙여주고 세로획은 시원하게 빼주고 이렇게.
오늘 안 오신대. 지산되면 오늘 뭐 오신대 했다.
자,
오늘은 누가 가족 놀러 간 거야.
이 다이아몬드를 써줘야지.
가족이 많잖아, 그래.
아, 그러네. 아, 이 가족, 저 가족 이렇게.
서이니까 딸, 딸, 아들.
그러니까 딸 가족, 아들 가족.
이 부분 좀 시원해야 됩니다.
한꺼번에 놔두고 가자. 아유, 그리고
이것도
다 집에
방폭이 최고더라, 서방하는 거.
오른쪽이 약간 올라가도록
에어컨 대놓고 진짜 집에 있는 게 최고다.
어, 맞아.
크게 해줘야지. 그래 안정감 있죠. 그리. 그 다음 U자
선생님은 저쪽에 봉림서당만 나가시는 거죠? 봉림서당
아, 나 용지가 원래 기본 뿌리라 카이.
그럼 어디 가신다는 건데? 용지에 가신.
용지하고 봉임 두 개, 목금 적어놨었다.
이렇게 뭉쳐줘야지.
아, 말라고. <laughs> 말라고.
노트에 적어놔 척해지.
어, 아, 아니, 그냥 머리에 적어놓은 게.
자, 이거는
아, 그럼 뭐, 그냥 용지하고 봉림하고, 봉림은 금요일에 수업을 하시나 봐요.
이렇게 하고 그리 뒤로 이 너무 처져 이 나가면 안 되고 오른쪽 들어놓으면 안 되고 앞으로 수그려야 돼. 이래가지고 이래 안정감 있죠. 이건 키가 좀 큰 거리거든.
맞아. 이제 끝마치고 슬슬 운동해야 되겠다.
우리 쪽으로
어머, 이래 멀쩡한데 또 뭐 병명대가 안 갈라고 그래.
그리고 제가
아, 이 잔 잘못됐다.
우리 괜찮나 안 힘드나
불을 징자제.
예.
이게 이거만 쓰면 돼,
빨리 그게 온다.
우리도 다, 우리도 다, 어?
이렇게. 좋아요.
기본.